네, 잠시 말씀 좀 여쭤보겠습니다. 오늘 경찰 출석하게 되셨는데 좀 소감, 좀 소감이 어떠신지 말씀 좀 해주세요.
유월 지방선거 때 그 상대 후보가 고발했던 사건들이 아직 정리가 안 돼 있습니다. 성실하게 조사에 임하겠습니다.
특별히 다섯 가지 혐의가 걸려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에 대한 지사님 생각은 좀 어떠십니까?
조사 과정에서 성실히 조사를 받겠습니다.
아, 끝으로 그 지방청에서 조사 받으실 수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특별히 서귀포 경찰서까지 오셔서 조사에 나서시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고발이 접수된 경찰서가 달라서 저희는 절차에 따라서 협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제, 죄송합니다. 잠시만 한 말씀 해주세요.
오래 기다리는 그냥 가기는 그렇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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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선생님, 일단 한 세 시간 좀 넘게 조사 받고 나오셨는데 좀 소회를 좀 간단히 말씀해 주시죠.
네, 어차피 지방선거 과정에서 어, 고발된 사건들이 취하가 되지 않고 어, 이제 또 수사 기한이 이제 다 돼가고 있기 때문에 어, 당연히 수사에 협조할 거고요. 어, 성실히 수사에 임했습니다.
특별히 이번 건 사전선거운동 관련된 걸로 알고 있는데 경찰이 제시한 혐의랑 지사님께서 생각하시는 거랑 좀 약간 좀 차이가 있던가요?
<laughs> 수사 내용에 대해서 어, 제가 어, 일일이 얘기하는 것은 좀 부적절한 것 같고요. 어, 아무튼 어, 진실에 입각해서 어, 성실하게 수사에 임했습니다.
끝으로 내일도 한, 내일도 지방청에서 또 조사가 있는, 있는데 이에 대해서 좀 임하시는 각오 좀 여쭤보겠습니다.
어차피 법 앞에 모두가 평등한 거고요. 어, 이 선거 기간에 에, 그 치열한 그 선거 과정에서 고발된 게 이제 다 정리가 돼야 되기 때문에 조사를 안 하고 정리는 할 수 없다는 것을 잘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성실히 수사에 임해서 밝힐 것은 다 밝히고, 또 걱정하시는 분들을 우리 수사 결과를 가지고 해소할 수 있도록 성실하게 임하겠습니다. 네.